대법원 판결까지 났는데 왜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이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 법무부, 검찰 시스템 이렇게 흔드느냐.
뭐 구하기 이런 말씀은 맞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직접 수사, 특수부 수사에서 재소자들을 토탈해서 100번이 넘는 그러한 소환을 했고 편의 제공도 했고 그러한 기록들도 제대로 남겨놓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어떤 특수부 수사의 일부 관행이 앞으로도 지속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도 개선을 하려는 차원이지 무슨 구하기니 그러한 목적이 있었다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그러니까 장관님, 한 사람을 위해서 모든 공권력이 동원돼 가지고
그렇지 않다는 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왜 그렇게
저는 말씀드리는 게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이 몇 번 발동했습니까? 이 한 사람을 위해서.
공권력이 국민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적당하게 쓰여지도록 정책을 펴나갈 예정입니다.
이게 한명숙이라는 사람은 도대체 여권에서 어떤 존재예요?
무슨 취지로 하시는 질문인지 잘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아니, 얼마나 대단한 존재이기에 그 한명숙을 구하기 위해서 검찰 권력을, 권한을 그렇게 남용을 하냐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의원님.
뭐 동의는 안 하겠죠. 동의하라고 내가 얘기하는 건 아닌데, 아니 무슨 뭐 성모 마리아도 아니고 말이에요. 이게 도대체 사법 시스템을 파괴하는 행위 아닙니까? 그 감찰은 왜 했어요? 징계시효 다 지났는데. 경고하려면은 다른 방법으로 조사해서 경고를 하면 되는 것이고, 다른 방법으로 조사해서 문제가 있다면 제도 개선하면 되는 거예요.
그때 관련 기록을
아니, 공소시효 지난 사건을 수사하냐고요?
가져다 보았습니다. 대검 부장회의를 통해서 실체적 혐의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고 다른 한쪽으로는 수사 절차상의 과정상의 문제점들을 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합동감찰을 했고 그 결과로서 제도 개선의 여지를 만들 그러한 근거들이 확보가 됐습니다.
아, 됐어요, 됐어요. 아니, 장관이 그렇게 할 일이 없어서, 잠깐만요. 아니, 그 장관이 답변이 지금 모순이 있어서 내가 지금 지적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공소시효가 지난 사건 수사 안 해요. 공소시효 지난 사건 수사하면 수사권 남용이에요. 권력 남용이란 얘기야.
수사가 아니라 감찰이기 때문에 시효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들어보세요. 감찰도 마찬가지예요. 징계를 전제로 해서 감찰하는 겁니다. 징계시효 지난 사건을 왜 감찰을 합니까? 일반적인 조사를 하면 되는 거예요. 응? 제도 개선 차원의 조사.
제도 개선을 위한 감찰할 수 있습니다, 의원님.
그래서 그런 말이 안 되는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뭐 100회 불러 조사를 했기 때문에 제도 개선하기 좋다 이거예요. 얘기 안 하려고 그러는데, 나도 기소돼서 제 사건 저도 그 참고인이 검찰에서 양부남 검사장이 44번을 소환을 했어요. 그중에 진술조서가 남아있는 건 7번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조사 보고서조차 없어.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감찰 요청을 할 때 감찰을 해주세요. 할 용의가 있습니까? 무슨 그런 사건이 많아요. 하려면 똑같은 잣대로 감찰을 해줘야지. 왜 한명숙이만?
충분히 공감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합동감찰의 결과로서의 제도 개선에 협조해 주시고 동의해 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아니라 그 감찰을 하려면은 야권 인사에 대한 수사에 대해서도 감찰을 해주고 여권도 해주고 공평하다! 이런 얘기를 듣는데
진작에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줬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근데 그 사건은 아직 확정 판결이 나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아시다시피요.
내 사건을 하라는 게 아니라 하려면 공평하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의원님 말씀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응? 최종 결론을 내기 전에도 수사 과정상의 잘못이 있으면은 공평하게 하라는 얘기예요. 여야 가리지 말고.
의원님께서 하시는 공평 그리고 내로남불 그 부분 지적에 대해서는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정 정치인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감찰을 한 것이냐, 아니면은 법무부 입장에서 뭔가 그 기존의 수사 관행에 대해서 확실한 어떤 문제 정리가 필요해서 한 것이냐라는 논점의 대립이 있는데, 대법원 판결도 문제를 지적한 바가 있고, 제가 읽어본 바로는 그 내용과 법무부의 지금 감찰 조사로 결과로 나온 사실관계나 결론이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부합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런 수십 차례 소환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근거를 남기지 않고 있는 이 검찰의 권한 남용과 이 수사 행태, 이것들은 최근까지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MBC 보도에서 경찰 비리를 불어라고 하면서 7달 동안 49번 나를 소환해가지고 계속 부르라고 하더라. 이거를 제보한 시민이 있었고, 나중에 또 혹시라도 다른 걸로 입건해가지고 해코지를 할지 모르니까 당사자는 문제제기를 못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법무부의 감찰권과 장관님의 지휘감독권들이 적극적으로 행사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려는 차원으로 지난번 합동감찰을 한 겁니다.
이번 감찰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좀 적극적인 제도 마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입니다.
자,